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버가모는 소아시아의 수도로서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특히 이곳은 바벨론 종교를 비롯한 우상숭배 본산지로 그 어느 지역보다 영적인 핍박이 거센 곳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탄의 권좌가 있다고 할 정도로 복음을 전하기 힘든 곳이기도 했죠. 그런데 이 교회는 칭찬과 책망을 함께 받습니다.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순교하면서도 믿음을 지킨 것을 칭찬하셨습니다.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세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버가모 교회는 책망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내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광야 생활의 막바지에 무서운 유혹이 그들에게 닥쳤습니다. 거짓 선지자 발람이 모압왕 발락에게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는 계략을 전했습니다. 모압 여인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을 만나 행음하게 하고 그들을 우상에게 절하는 데 동참하게 한 것입니다. 이 계략에 넘어간 이스라엘 남자들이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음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이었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버가모 교회에도 있다는 겁니다. 버가모 교회 성도 중에 우상의 제물을 먹음으로 영적인 음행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교회사적으로 이 시대는 에이디 삼백십삼 년부터 오백구십 년 로마 교황 그레고리우스 일 세 시대까지의 교부 시대를 상징합니다. 서머나 교회 시대 예수님을 믿는 것이 불법이 되어 숱한 고난을 당할 때 음지에서 또 카타콤에서 숨어 예수님을 믿던 교회가 마침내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기독교 공인으로 양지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는 삼백구십이 년 데오도시우스 황제의 칙령으로 로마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약 이백 년간 로마 카톨릭교의 정체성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교황인 그레고리우스 일 세를 통해 오늘날의 카톨릭교의 정체성이 완성되는 겁니다.
헌데 이 과정에서 가톨릭 교회는 바벨론 종교를 수용하며 영적인 타협을 합니다. 사실 황제에 의해 국교가 되었다고 했지만 아직도 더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특히 동방의 바벨론 종교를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교회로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이른바 타협을 한 것이죠. 마리아 숭배니 성자 숭배 같은 것들이 그런 타협의 결과였습니다. 사실은 카톨릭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인 보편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가 교회에서 대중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겪었으며 이것을 영적인 음행으로 책망한 것이라는 학자의 주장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카톨릭 교회의 비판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버가모 교회를 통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영적인 음행을 저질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주일날 교회 나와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집에 들어가서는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다고 어디 용안 나가서 점을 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신령한 권사님 있으니 거기 가서 기도받자고 해서는 안 됩니다. 영적인 음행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사람을, 다른 뭔가를 믿는 것은 다 영적인 음행입니다. 용하고 신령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죠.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도 세상에 살려면 적당히 타협한다는 유혹에도 넘어가지 마세요. 세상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 구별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세상에서 믿지 않은 이들과 살아도 그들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세상의 빛으로 사는 오늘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버가모 교회 같은 책망을 받지 않도록 의롭고 신실되고 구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